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무슨 자기소개예요? 아, 무슨 자기소개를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얘를.
갑자기 그런 거 시켜.
이름이랑 뭐 이런 거, 아.
송영진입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네. 제가 올라가면 되죠?
네.
베이스를 만들어 드릴게요. 양말을 벗어주세요. 저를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요.
아, 양말을 벗어줘야 돼요?
네, 양말 벗어주시고요. 기마! 그게 좀 너무 가까우니까 좀 뒤로 가세요.
전 가까운 게 좋은데.
<laughs> 아니, 좀 뒤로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돼요. 더 앉으세요, 더 앉으세요. 그렇죠. 손을 이렇게 잡고, 믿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잠깐만, 일단 가세요.
<laughs> 뒤를 더 앉아야지 내가 올라가지 않아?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다시.
근데? 나 진짜 올라갈 수 있겠어? 받칠 수 있겠어?
알았어.
뭐 할 건데?
서로 힘내자고. 안 된다. 해.
아니다. 할게.
잠깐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흔들려?
잠깐만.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다리가 흔들려?
알았어.
흔들리지 마세요.
알았어.
이쪽 발 봐봐, 일단. 그리고 고개가 너무 내 쪽으로 오니까 부담스러우니까 저쪽으로 좀 밀어줘요.
고개를 꺾을 수는 없잖아, 뒤로.
<laughs> 아니, 최대한 꺾어주길 바라.
일단, 나 믿고 저기 올라와. 하나, 둘, 셋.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팔이.
알지? 나한테 딸려오면 안 돼. 뭔 얘기인지 알지? 이 느낌이야.
이렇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나는 뒤로 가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어, 맞아. 이렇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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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진짜 되네?
어, 이거야.
<laughs>
어, 성공!
아, 이거는 완전 쉽지.
이건 쉽지.
이거 완전 쉽지.
이거는 저기,
<laughs> 나 올라간다? <laughs> 이건 쉽지.
이거는 쉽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이게 맞아?
<laughs>
이게 맞아?
맞아.
끝이야? 어, 성공, 성공. 됐어.
됐어.
아, 나도 꼬리,
잘해라.
나도 그냥 하면 되잖아요.
다리를 벌려. 어디를 받치냐면 여기를 받쳐야 돼. 골반 뼈 있지.
아, 어떻게 하는 건데요?
<laughs> 나를 뛰어야 될 거 아니야! 멍충이야!
아, 저 어떻게 뛰어요? 바꿔줘요?
어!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해봐.
거짓말.
잡아, 잡아, 잡아.
아, 진짜 뭐야?
잡아, 잡아. 진짜라니까? 뛰어. 다리 뛰어.
아, 진짜라?
<laughs> 어.
어? 안 되잖아. <laughs> 안 되잖아.
아, 무게가 다르니까 여기 다르네? 아니야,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장난하나. 깜짝 놀랐네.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힘이 없네.
이게 또 자존심 있지, 이거.
해봐.
아, 그쪽 아니라고. 아, 이쪽이라고.
아니, 알겠다고. 여기라고 내가 안다고.
뭘 알아? 내가 알지. 그 위치를.
알았어.
아, 짜증나게 하네.
뒤로 가지 말고 위로 오라고, 위로.
알았어, 다시. 나 이거 아예 내가 불안해서 그래.
아니, 진짜. 뭐가 불안해?
내가 딱 놓으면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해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를 믿으라니까.
내가 놓을게.
원래 믿어야 돼.
놓을게.
위로, 위로. 뭔 얘기인지 알지?
알았다고, 그만하라고. 여기다 놔.
아니,
하나, 둘, 셋.
들 수 있다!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거 안 돼. 안 보이는데.
이게 원래 요렇게까지 가야 된다고 무릎 굽혀.
그럼 내가 무릎을 굽어, 굽어.
그리고 놔둬.
하나, 둘, 셋, 펴!
응. 이거지.
이게 끝이야?
이거 그죠? 그래서 다리 잡는 거잖아.
아까 뭐 하나 올라갔잖아.
어디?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저 뒤꿈치로 나 밀어봐. 그래야 되지.
어, 아, 된 거야?
응. 그래, 내가 이거 잡는 거잖아.
대박.
한 손은 못 들겠어.
아! 그래, 내가 이걸 잡는 거야.
아!
이거.
응, 응. 나 들어줘!
잠깐만. 하나, 둘, 셋.
응. 그러잖아? 그러면 내가 고개를 숙이잖아?
어, 잠깐만.
이거.
이거는 성공하자, 진짜로.
그리고 하나, 둘, 셋. 그리고 내 어깨를 잡으셔야 한다고. 그리고 내가 응.
응. 응.
내가 발목을 잡고 다리를 들어야 되는데, 아, 내 다리를.
응. 내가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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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야, 이거 안 돼. 아.
아, 힘이 진짜 없네.
이게 되나?
해봐봐.
이렇게?
그럼 어쩔 수 없이 내가 발을 밟아야 돼. <laughs> 앉아야 될지도 모르니까 여기다 올리는 거 어때? <laughs>
<laughs> 알았어요.
아, 손바닥 전체를 대라고.
이렇게?
그래, 무섭다, 나.
아, 힘들어. 이게 돼.
<laughs>
아, 빨리 해! 아, 된 거야, 뭐야?
안 된 거야.
어, 빨리 하라고.
못하겠어.
이게, <laughs> 빨리, 빨리.
아, 이렇게 나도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뭐야, 했어? 한 거야? 어? <laughs> 아니, 한 거야, 뭐야?
아니, 나 빠져나오지도 않았는데. 어, 한 거야.
아, 와. 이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얼굴만 빼고.
이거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얼굴만 빼고.
이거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게 돼요?
아, 나는 되지.
아, 진짜로?
고개 떨고 손바닥 완전 바닥에 대고 간다. 나. <laughs> 이건데 엄청 쉽지. 이거.
이거라고?
응.
그 다음에 입 맞춰야 돼. 입 맞춰야 된다고. 그 다음에 입 맞춰야 돼. 입 맞춰야 된다고.
고개 들지 말라고.
이건 노력이지 뭐. 아, 성공하면 어떡할 건데?
어?
성공하면 어떡할 건데?
다리를 하나 들어. 팔꿈치 내려놔야지. 다리를 하나 드세요. 나한테 와야지.
어디로?
어딨어?
내 오른발? 저게 된다고 내가? 이게 내가 된다고?
그 다음에 팔꿈치 내려놓으라고. 양팔꿈치. 고개는 손 사이를 봐야 돼. 어, 그리고 먼저 다리를 하나 들어봐. 아니지. <laughs> 멍충이야. 봐봐. 이렇게 하면 고개 떨구지 말고 다리만 들라고. 뭔 얘기인지 알지? 내가 그럼 다 잡아줄게.
그 다음에
어, 고개 떨구지 말고 그대로 다리 들어요.
이렇게 해서 다리 들어?
어. <laughs> 다리를 들어.
여기가
둘 다 들어. 쭉. 그치? 쭉. 이게.
아! 안 돼.
팔꿈치를 왜 그렇게 구부려? 그러니까 이건 버텨야 되는 건데, 이 팔은. 이 팔은 버텨야 되는데 왜 자꾸 구부려? 밀어야지. 빨리 다리 들어라. 어딨니?
어, 안 돼, 이거 안 돼.
실패!
와, 이거 안 돼.
끝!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안 돼.
All that she wants. All that she wants.